왜 남자는 여자의 세계에 들어오고 싶어 할까요? 여자의 세계 안에서 자기의 존재가 확장되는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여자의 반응 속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느껴요. 여자를 통해서 사랑을 느끼고 동시에 자기 자신을 느낍니다. 여자는 연애를 통해서 안정감을 느끼길 원하잖아요. 하지만 남자는 확장되기를 원해요. 이렇게 남녀는 똑같이 사랑을 하지만 그 모습이 조금 다릅니다. 남자는 여자의 반응 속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느껴요. 남자의 뇌에는 테스토스테론 기반의 정복과 확장, 경쟁 회로가 들어있어요. 세상 속에서 자신의 영향력이 확장될 때, 그리고 스스로가 더 큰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감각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고요. 무언가를 성취했을 때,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을 때, 경쟁에서 이겼을 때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결국 남자의 핵심 욕구는 내 능력과 존재 가치의 확인이에요. 그런데 남자는 이걸 여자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받고 싶어해요. 왜 그럴까요? 여자는 남자에게 가장 강력한 거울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남자의 뇌는 여자가 나를 선택하면 나는 유능한 남자다라고 인식하게끔 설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는 나는 충분하고 유능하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여자가 남자의 삶에 특별하게 자리 잡게 되는데요. 여자가 남자에게 당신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하면 남자는 활력을 얻고요. 여자가 남자를 존중하면 남자는 여자를 보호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자가 남자를 통제하려고 하면 남자는 도망가고요. 여자가 남자를 평가절하하면 남자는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의 시선으로 자신을 평가받는 구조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여자한테 민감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남자에게 짝을 찾고 파트너를 찾는다는 건 단순히 연애 상대를 고르는 행위가 아니에요. 남자에게 그건 곧 정체성의 증명 수단입니다. 이 세상의 인정을 받는 것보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 한 명이 나를 인정한다는 사실이 남자를 훨씬 기쁘게 해요. 그렇다면 남자는 어떤 여자에게 가장 빠지게 되는 걸까요? 바로 확장 욕구를 느끼게 해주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와 함께 있으면 나는 더 뛰어난 남자가 되고 싶어져. 이러한 느낌을 주는 여자 있잖아요. 이게 바로 남자가 말하는 운명 같은 여자, 내 인생을 바꾼 여자인데요. 남자는 여자가 가진 취향과 가치관, 삶의 방향성, 인간관계 등에서 무의식적으로 내가 이 세계에 들어가면 내 삶도 확장되겠구나라는 걸 느껴요. 그리고 거기에 큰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 여자가 가진 세계에 들어갔을 때 내가 더 뛰어난 남자가 될 수 있겠다는 확장 욕구. 심리학에서도 이것을 남자의 자기 확장 욕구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이 남자에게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게 남자를 무시하는 말투예요. 여자가 생각 없이 던진 한마디가 남자에게는 나는 충분하지 못한 남자구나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여자의 말은 남자에게 큰 힘을 발휘합니다.
여기서 남자의 확장 욕구는 여자의 세계로 들어가고 싶은 욕구로 이어지는데요. 크고 매력적인 세계를 갖고 있는 여자와 함께하면 남자는 본인도 그 세계 안에서 확장될 수 있다고 느낍니다. 남자는 여자의 세계 안에서 인정받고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을 때 가장 강한 사랑을 느껴요. 반면에 여자는 남자의 일부가 됨으로써 행복을 느끼진 않아요. 여자는 안전하고 안정된 애착 관계를 맺는 것을 통해서 행복을 느낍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애착 안정 동기라고 부르는데요. 여자는 남자가 일관성을 보이고 남자를 통해서 소속감과 유대, 신뢰감을 느낄 때 사랑이 커져요. 여자는 본능적으로 이 남자와 함께 있을 때 나는 안전한가를 평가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의 세계의 일부가 되고 싶어서 쫓아가는 게 아니라 이 남자가 내 감정적 욕구를 안전하게 충족시켜줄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남자를 선택합니다. 즉, 남자는 여자를 통해서 자아를 확장하고요. 여자는 남자를 통해서 애착을 안정시킵니다. 둘 다 사랑이지만 원하는 게 달라요. 남자는 자기 세계가 있는 여자를 존중해요. 동경하기도 하고요. 투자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요. 그리고 이런 여자들이 남자를 깊게 변화시키고 성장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폭발적인 매력 역학이 생겨나요. 남자는 큰 세계를 가진 여자에게 끌리고 여자는 감정적으로 안전한 남자에게 끌리잖아요. 그래서 최고의 커플은 이렇게 탄생해요. 여자는 자기 세계를 끊임없이 확장하면서 살아가고 남자는 그 세계에 들어오고 싶어서 여자를 위해서 성장하고 헌신합니다. 여자는 그런 남자의 일관성과 리더십에 안정감을 느끼면서 마음을 열고요. 둘의 관계는 상승 곡선을 그려요. 윈윈이죠. 남자가 잘 나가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요. 여자가 잘 나가는 것만으로도 부족해요. 여자의 세계와 남자의 애착 안정 능력이 만났을 때, 이 두 축이 맞을 때 관계는 꽃피게 됩니다. 여자들이 사랑에 빠졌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남자를 통해서 나 자신을 확인하려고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냥 순수한 마음인 이 사람이 좋아에서 시작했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가 나의 가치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여자는 더 이상 사랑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인정을 쫓아다니는 관계를 맺게 돼요. 전혀 행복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이때 여자에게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변화는 기준이 내려가고요. 요구하지 못하고요. 갈등이 생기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참아요. 거절하거나 내 의견을 제시하는 게 힘들어지고요. 남자가 실망할까봐 본인의 감정을 감춥니다. 이렇게 관계 안에서 여자는 점점 흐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가 이렇게 흐려지게 되면 남자의 관심도 점점 멀어지게 되는데요. 남자는 애초에 그 여자의 삶과 기준, 기쁨에 끌렸던 거지 아무것도 없이 남자에게 맞춰주기만 하는 그런 희생하는 버전에 끌렸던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관계 안에서 자신을 잃을수록 여자는 더 애쓰지만 남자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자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남자가 처음에 사랑했던 그 여자, 자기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던 그 여자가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많은 여자분들이 자기의 세계가 완성되기도 전에 남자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데요. 남자에게 맞추고 남자의 일정과 삶의 흐름에 흡수되면서 내 세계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관계의 역학이 바로 뒤집혀요. 남자는 확장 욕구가 있어야 헌신하는데 여자가 자기 세계를 접어버리는 순간 남자는 더 이상 확장할 게 없어져요. 그래서 여자는 예전보다 더 애쓰는데 남자는 점점 식어가는 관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자의 세계가 사라지면서 남자의 동기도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남자가 점점 식어가는 모습을 보면 여자들은 아, 내가 더 잘했어야 하나? 내가 충분히 예쁘지 않아서 그런가? 내가 더 헌신했어야 하나? 하면서 자기의 결함을 찾기 시작해요. 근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방향이잖아요. 여러분이 남자에게 집중하고 남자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집중하고 여러분의 세계를 아름답게 가꿀 때 그 세계의 일부가 되고 싶어하는 남자가 자연스럽게 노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사랑을 얻기 위해서 남자를 위해서 애쓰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남자를 바꾸는 건 여자의 애씀과 희생이 아니라 여자가 자기 세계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힘입니다. 자기 세계는 절대 연기할 수 없어요. 그 사람에게 다 묻어나기 때문이에요. 겉으로는 쿨한 척하고 바쁜 척하고 관심 없는 척한다고 해서 남자가 이 여자에겐 자기 세계가 있구나 라고 느끼진 않아요. 남자는 여자의 실제 삶을 보고 반응합니다. 여자가 어떤 취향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어떠한 목표가 있는지, 그게 쌓여서 한 사람의 세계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자가 완전히 남자 중심으로만 살면 이 여자는 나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약간의 공포를 느끼고, 왜냐하면 남자들은 본인의 자유가 빼앗기는 것에 대한 강한 두려움이 있다 했잖아요. 근데 여자가 가진 것이 남자와의 관계밖에 없다면 본인에게 매달릴 게 뻔하니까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런 부담을 느끼면 남자의 헌신 회로는 약해져요. 하지만 여자가 남자와 상관없이 이미 행복한 사람, 이미 탐구하는 세계가 있는 사람이면 남자는 본능적으로 느끼게 돼요. 나도 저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 노력해야겠다. 자신의 세계는요, 표정과 말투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요, 직접 삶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결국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나의 기준과 방향, 나의 기쁨을 중심으로 하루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 이게 중요해요.
나를 위해서 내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내 세계를 아름답게 가꿔가는 여자는 사랑을 얻는 존재가 아니라 사랑을 선택하는 주체가 되어요. 우리는 누군가의 일부가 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우리만의 세계를 창조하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을 흐리게 만드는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을 더 빛나게 만드는 사랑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코칭 프로그램을 참고해주세요. 여자를 소진시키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